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은 최강전인데요. 아까 손은 제 손입니다. 자, 그냥 이렇게 궁을 채워서 그런 게임인데 여기는 비공개 서버라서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몰라, 일단 공격해! 더미 자식이 어디서 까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공격. 오, 이걸 못 맞췄어요. 역시 나는 호, 대단해. 턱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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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어쨌든 컷. 자, 이렇게 계속 길어질 것 같은데, 하지만 여기서 캐릭터를 바꾸면 궁을 채우려고 했던 게 다 사라집니다. 와우, 궁이 사라졌어요. 나이스. 사라졌으니까 오히려 안 좋은데 왜 나이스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다. 어우, 실수 점프를 안 했어요. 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. 어쩔 TV 발차기. 아주 화려한 기술이죠. 이건 그냥 발로 차버리기 스킬. 톡톡 톡. 어쩔 어쩔 날리기. 와우, 정말 대단한 스킬입니다. 와우, 이걸 점프는 했는데 못 맞췄어요. 와우, 이건 정말 화려한 스킬인데요. 이름이 여기 나와 있네요. 부수적 폐허인가 어쨌든 돼 있네요. 톡톡. 근데 이건 왜 잔인한으로 지었는지 진짜 모르겠다. 자, 그래가지고 여기 20 시리즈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것만 보여주고 끝낼 건데요. 바로 궁을 두 번 써야지, 궁이 두 번째가 돼야지 엄청난 스킬을 쓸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. 라고 하는데, 일단 공격, 공격, 공격. 톡, 톡, 톡. 말하자마자 거의 3분이 되고 있는데요. 오, 톡, 톡. 홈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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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날려버리면은 궁을 한번 채울 수 있습니다. 뜨르. KJ. 자, 여기서